안녕하세요. 미팩티비 남규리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오늘의 주제는 더이상 염색을 하지않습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 흰머리 천연염색. 염색이 됩니다. 신기하게도 제가 노벨상을 받으러 갈까요? <laughs> 정말로 한 달 동안 피땀을 흘리면서 연구를 했다고 할까? 실험을 했다고 할까? 많은 시간과 뭔가를 투자를 했거든요. 음, 영상을 찍기 전에 이 영상이 제가 알기로는 유튜브로서 아니요, 블로그에도 어디에도 없는 흰머리 천연 염색 영상입니다. 누군가가 이 영상을 가지고 가신다면 최소한 어디서 가지고 왔다는 건 밝히고 가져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재료는 진로 포도주. 제가 이용한 거는 적포도주를 이용했는데 진로 와인 포도주를 이용했습니다. 가격대가 저렴하기도 했고 이 아이가 물이 드는 데는 제일 적격이었거든요. 그리고 홍차를 이용했습니다. 블랙퍼스트를 이용했는데 얼그레이도 아니면은 지금 홍차 같은 경우 가루 잎차면 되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 홍차 가루를 사용을 했고요. 오늘 제, 준비할 재료는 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적포도주, 진로포도주 오백 밀리리터 한 병, 홍차 큰 스푼으로, 큰 스푼으로 한 스푼이 필요합니다. 흰머리가 지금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홍차를 이 지금 이 아이거든요. 이 아이를 머리에 한번 발랐어요. 한번 바르고 소금을, 매염제를 사용할 소금을 살짝, 정말로 일 티스푼이 아니라 눈곱만큼만, 정말로 조금만 사용을 해서 한 번 더 빗을 끓여서 지금 이렇게 해가 있는 상태인데요. 포도주를, 포도주 한 병을 제가 한 달 동안 사용한 포도주가 스물일곱 병입니다. 포도주 한 병을 냄비에 부어요. 포도주 한 병을 이렇게 냄비에 부어서 이게 오백 밀리리터 정도, 오백 밀리리터거든요. 이 한 병을 부어서 여기다가 홍차, 홍차를 큰 밥스푼입니다. 큰 밥스푼으로 가득, 흐를 것 같아서 풀 수 있는 만큼 가득 냄비에다가 한 스푼을 넣어요. 아까 홍, 이거 포도주에다가 이렇게 넣어요. 넣어서 얘를 끓여요. 얘를 센 불에다가 올리면은 끓기 시작하죠. 끓기 시작하면 불을 최대한 약한 불로, 이게 중불에서 해버리면 와인이 금방 달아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약한 불에서 끓입니다. 끓이면 한 십오 분 정도, 십이 분이 되면은 끓기 시작해서 펄펄 끓기 시작해서 약한 불에서 십이 분 정도 지나고 나면은 이 정도 달아서 절반 아니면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 남아요. 그러면은 걔를 지금 홍차 잎이 깔아앉아 있으니까 얘만 따로 걸러요. 그런 망을 이용하셔도 되고 이용하시지 않아도 되는데 이 홍차가 무겁기 때문에 그냥 깔아앉거든요. 그러면은 얘만 따라서 얘만 따라서 이건 지금 제가 사용하고 남은 거거든요. 얘만 따라서 얘를 머리에 다 하지 말고 제가 한 이십 일 동안은 얘를 갖고 계속 머리를 감았거든요. 그렇게 한다고 해서 훨씬 염색이 빨리 되거나 오래 가지도 않습니다. 제가 이제 한 달 동안 하면서 내린 결론은 얘를 그냥 조그만 접시에 한번 사용할 양만 이렇게 부어요. 이렇게 부어서는 우리 염색빗 있죠. 꼭 염색빗을 이용해 주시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염색빗을 이용해서 흰머리가 많은 부분, 저는 지금 이 부분이 지금 한 달이 넘었기 때문에 머리를 자르러 가야 되는데, 자르고 염색을 해야 되는데 염색을 안 한 상태고요. 머리도 못 자르고 있는데 이 부분만 일단은 흰머리가 많은 부분부터 먼저 발라갑니다. 먼저 이렇게 바르고 쫙 다 바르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 뒷부분에도 바릅니다. 바르고는 삼십 분, 그러니까 많이 발라진 게 아니죠. 뚝뚝 떨어질 정도가 아니고 제가 이거를 쓰고 옷을 안 버릴 정도, 이런 거를 하나 사십시오. 제가 흰 면티를 열대 장은 버렸거든요. 아무리 조심을 하고 타올을 써도 이게 물이 들면 안 빠지기 때문에 이거 뭐 칠천 원인가 팔천 원 이것도 있고, 그 다음 이렇게 접어지는 것도 있고 많은 걸 사용해 봤는데 그냥 제일 간단하게 이게 제일 간단했습니다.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는데 서서 하실 것 같으면 긴 아이를 이용하고 앉아서 하실 것 같으면 그냥 이 정도면 되더라고요. 먼저 그냥 소금 넣지 않은 홍차와 포도주만 이용한 걸로 머리에 한번 발라줍니다. 바르고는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 지나고 나면 머리가 마르거든요. 지금 이거 지금 제가 말랐어요. 이렇게 어느 정도 마르고 나면은 그 위에다가 소금을 정말로 한 소끔만, 한 꼬집만 이렇게 여기다가 넣으면, 소금을 여기다 넣었거든요. 이렇게 저어요. 저으면 이 포도주가 식은 물이든 따뜻한 물이든 상관없이 그냥 소금이 녹아요. 소금은 뭐 맛소금이나 깨소금이나 뭘 묻겠죠. 맛소금 말고요. 천일염, 천일염을 볶아서 가루를 내서 그 소금을 이용하십시오. 굵은 소금을 볶아서 찧었거든요. 이렇게 해서 얘를 다시 한 번 더 발라줍니다. 골고루. 지금 소금을 넣은 거죠.
지금 머리가 다 말랐거든요. 다 말라서 거의 부석부석해진 상태. 제가 지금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제가 찍은 사진 before after를 지금 오른쪽 왼쪽에 올려놓을 테니까 확인을 해보세요. 근데 이게 저는 지금 할 때마다 염색이 되는데 염색이 한 번에 되는 분도 있고요. 안 되는 분도 있더라고요. 두발 상태나 두피 상태에 따라서 조금씩은 달라지긴 하는데 꾸준하게 계속 하시면 분명히 된다는 거. 뭐 새까맣게 되거나 우리가 돈을 주고 화학품을 사용해서 염색을 한 것처럼은 안 되지만 흰머리가 회색보다는 훨씬 더 진하게 갈색까지 가지고요. 그리고 흰머리 염색을 하지 않아도 될 만큼, 새치 염색을 하지 않아도 될 만큼 그냥 자연스러운 염색이 되거든요. 꼭 이용을 해보시고 이렇게 골고루 다 발라서 머리에 헤어캡을 쓰든지 안 쓰든지, 이게 왜냐하면 포도의 당분이, 포도주의 당분이 있어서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굳어버리더라고요. 그냥 감자나 저 커피를 이용한 거랑은 또 다르게 그냥 굳어버리니까 이렇게 있어도 뚝뚝 흘러내리지 않고 바로 마르거든요. 저는 지금 머리 수건을 하나만 사용을 할게요. 머리 수건을 사용하는 것보다 사용을 하지 않는 게 훨씬 더 제가 봤을 때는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었거든요. 이렇게 바르고 소금을 한 꼬집 넣어서 하고는 한 최소한, 그러니까 삼십 분 아니죠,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소금을 바르고 한 시간, 소금 하기 전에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있다가 머리를 감습니다. 감는데 따뜻한 물에 감는데 머리가 다 마르고 나서 감아야 돼요. 그래야지만 바로 안 빠지니까. 감는데 그냥 한 삼 일 정도, 세 번 정도는 하고 나서는 샴푸 이용 안 하셔도 돼요. 이 자체로도 머리가 굉장히 부드러워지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약간 뻣뻣한 감이 있더라고요. 샴푸를 평소에 사분의 일만 이용합니다. 샴푸를 사용은 합니다. 안 하지 않고 그냥 헹구기만 하지 말고 샴푸를 이용하는데 평소에 사분의 일만, 린스도 사분의 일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나오면은 머리를 말리면 어 흰머리 염색 안 되었네 할 수도 있을 거고요. 어 조금 바뀌었네 할 수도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머리를 감고 한 시간보다는 두 시간, 두 시간보다는 세 시간이 지나고 차츰차츰 시간이 지나면 머리가 어두워져 있어요. 신기할 정도로 지금 영상에 보이죠? 제가 지금 이 차이 나는 부분이 검은 머리가 올라온 부분인데 그 부분이 흰머리가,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도 정말 많이 고민을 했어요. 영상을 찍으면서 고민을 한 게 아니라 이 사진을 올리면서 제가 이 사진을 보여주지 않았다면 제 속에 흰머리가 저렇게 많이 있는 줄 아무도 몰랐을 거거든요. 같이 사는 남편도 아이들도 몰랐거든요. 굳이 염색하면 되는데 그거 흰머리 나 이만큼이나 났는데 늙어가는 걸 보여줄 이유는 없잖아요.
그럼에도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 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흰머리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씩 염색하면서 제 남송, 남동생 같은 경우에는 흰머리가 많이 없는데 한두 개 올라오는데 머리가 짧으니까 그게 빛, 햇빛에 나가면 반짝반짝거려서 그게 보여주기 싫어서 염색을 하는데, 염색을 하고 나면 머리가 가려워서 두피가 거의 진짜 금이 갈 정도로 긁어서 피가 날 정도로 긁더라고요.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마도 그런 분들이 많고 눈이 침침해지고 어두워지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일단은 천연염색을 이용하면 좋은 거는 두피, 지루성 피부염, 지루성 피부염, 그 다음에 비듬, 각질, 이 부분은 완전하게 해결이 됩니다. 그거는 감자 껍질 물만 이용을 하셔도 해결이 되거든요. 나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많이 해봤는데 아직까지 이런 결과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아이를 한번 이용해 보십시오. 분명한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준비물은 와인, 그 다음에 홍차. 홍차. 제가 음, 홍차 가루도 이용해보고 티백도 이용해봤는데 티백보다는 가루가 훨씬 더 낫고요. 티백이 집에 있으면은 티백을 진하게 진하게 한 열 개 정도 넣어갖고 진하게 우려내서 포도주를, 포도주는 꼭 끓여야 합니다. 뭐 그냥 나 안 끓이고 한번 해봐야지, 안 끓이고도 해봤고요. 여기다가 포도주를 그냥 살짝만 끓여서 이게 다 달아서 없어지니까 조금 아깝잖아요. 그렇게도 해봤는데 정말로 한 달 동안 포도주 스물일곱 병을 밤마다 이용을 해봤고요. 밤마다 머리에 바르고 자기도 해봤고, 이 아이를 아예 그냥 머리에다가 부어서 음, 이런 데다가 따라갖고 부으면서 다시 받아서 또 다시 받아서 다섯 번쯤 해갖고 머리에 캡을 쓰고, 그 아이가 축축하게 뭐 그거 드라이 캡을, 드라이 캡도 이용해봤고 열 캡도 이용해봤는데 그렇게 말리기보다는 아까 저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말려서 그 위에다가 소금 넣어서 다시 머리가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감아주는 게 제일 효과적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다른 방법을 사용해 보시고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이 흰머리 염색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제가 사용해 본 이 아이들 둘을 이용해서 제가 포도주가 염색이 된다는 걸 어디서 착안을 얻었냐면, 친한 지인 중에서 빵을 염색할 때 포도주를 이용하거든요. 그냥 끓이, 그냥 얘를 붓는 게 아니라 얘를 끓입니다. 끓여서 십이 분이 되면, 끓기 시작해서 십이 분이 되면 불을 약하게 해서 조금 오 분, 아니 일 분 정도 더 있다가 끄고는 그 아이를 식혀서 사용을 하거든요. 거기서 착안을 얻어서 한 거니까 그냥 무턱 대놓고 포도주를 끓이고 삶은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해보십시오. 포도주와 홍차를 같이 넣어서 끓입니다. 끓기 시작하면은 불을 제일 약한 불로 십이 분 동안 끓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절반 정도 되거든요. 절반 정도 되었을 때 일 분 정도 더 끓였다가 불을 끄고 식혀서 이 이제 이렇게 끓인 물은 지금은 날씨가 안 더우니까 상관이 없는데 냉장고 안에 넣어놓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머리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집에 오면은 퇴근을 하고 집에 와서 세수를 하고 그냥 머리에다가 얘를 무조건 발라요. 안 감고 그냥 무조건 발라요. 바르고는 그냥 이제 다른 볼일을 보죠. 설거지를 하든 청소를 하든 집 일을 합니다. 그러고는 이제 그게 어느 정도 마르면은 한 번 더 발라요. 바르고는 얼굴에 세수를 했으니까 팩을 합니다. 팩을 하고 팩을 씻고 머리를 감거든요. 여러분들은 이제 여러분들 스타일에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암튼 홍차와 포도주를 이용해서 머리 염색을 하는 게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